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은 생맵을 일단 다운을 받았네요. 재밌으려나? 이제 한국 마스터가 될 수 있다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잼인데요. 일단은 나무를 캐래요. 제작자님 일단 보죠. 마크생존기 제작자 us you I can and can to me too. 아 그러네. 마크를 잘 모르니 나무를 캔다. 기본이죠. 럭키 치킨. 아, 진짜 lucky block 모드 언제 나오냐. Lucky block 하고 싶은데 일단은 생존기 맵이라고 하네요. 나무를 캐주고 금시판이 없네. 목재 만듭니다. 작업대를 만들자. 아, 이거네. 네, 세이브죠. 목재를 만들어서 작업대를 일단 만들어서 작업대를 설치하고 곡괭이를 만들고. 아, 이거 기본이지. 곡괭이를 안 가고 있잖아. 나는 나무 곡괭이로 합니다. 나무 곡괭이로 파면 된다고 했으니까. 네, 여러분, 여기 근데 생존할 때도 조곡괭이로 파지 않습니까? 그쵸? 이거 너무 오래 걸려요. 내구도 많이 달고. 석탄이 뭉쳐있는 게 많잖아요. 횃불을 만드는데요. 횃불을 만들어요. 그치, 동굴 가면 횃불이 필요하지. 나무 캘 필요 없고, 이거 캔다. 화로를 만든다. 역시 내 예측은 틀리지 않아. 역시 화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빌릴게요. 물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할 거예요. 화로 하나 만들어야지.
그럼 돌곡괭이 필요하니까 하나, 둘. 곡괭이로 많이 뭉쳐있을 텐데. 아, 여기 또 돌이 있네. 돌 있네. 아. 네, 횃불을 만들자. 횃불 만들고. 네, 화로는 이제 기본캐는데 화로를 만든다. 아, 저는 석탄으로 많이 모으는데 부족할 텐데 나 이거 안 써버리고. 네, 그리고 저기로 만들다. 검정색 다이아몬드로 만들고 이렇게 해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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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여러분 오픈파이 아세요? 오픈파이 아시는 분 계시나요? 이렇게 다운받아요. Open fire, open fire, open fire, open fire, open fire, open fire. 스티브 형인데요. 알렉스 형으로 하면 날씬해져. 코어가 알렉스인가? 민호야! 코어님 있잖아. 님 스킨할 때 알렉스로 하지.
그럴걸요? 아닌가?
아니,
잘은 몰라요.
그러졌네요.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이만.